처음 파라오 하운드를 보는 사람이라면 특이하게 생긴 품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비싼 품종 중 하나이기도 한 파라오 하운드는 가장 가벼운 사냥견 중 하나입니다. 모든 사냥견과 마찬가지로 파라오 하운드는 쫓는 것을 좋아합니다. 경비견이나 보호견 같은 재능은 없지만 아이들에게 상냥하고 다른 견종들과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실내에서는 침착하고 조용하며 깔끔한 편입니다. 주인 옆에 있는 것을 좋아하지만 주인 위에 앉지는 않습니다. 털 관리를 거의 안 해줘도 되는 품종으로 목욕만 시켜주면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붉은색의 마오가니, 딸기색 금발에 이르기까지 부드러운 코트를 입은 아이리시 세터는 아름다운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미있고 외향적인 성격에 활기차고 열정적이며 친절합니다. 활발하고 약간 까부는 성격이지만 영리하고 훈련시키기 쉬우며 항상 친구를 사귈 준비가 되어 있는 품종입니다. 다른 사냥개들과 마찬가지로 충분한 운동을 시켜주지 않으면 사방을 뛰어다니며 짖거나 땅을 파대기도 합니다. 많은 아이리시 세터들이 견종 스포츠 대회에 나아가고 사냥 테스트에서 좋은 성적을 보여줍니다. 아프간 하운드만큼 독보적인 비주얼을 자랑하는 종도 없습니다. 가볍고 우아한 몸매와 놀랍도록 길고 부드러운 털의 조합을 보여주는 다른 품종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들의 긴 얼굴도 예쁜 특징입니다. 한때는 사냥개로 쓰였지만 아름다운 외모 때문에 애완용으로 개량되어 성격이 많이 온순해졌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이 원산지이기 때문에 아프가니스탄에서 부유층이 매우 아끼던 품종이었다고 합니다. 머리는 나쁜 편인데 복종 훈련 테스트와 아이큐 테스트를 진행한 칠십구 종의 품종 중 칠십구 위를 한 품종입니다. 털 관리가 어려운 점은 덤입니다. 그래도 비주얼만큼은 독보적이기 때문에 높은 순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말티즈는 매우 우아한 품종으로 작은 발걸음마다 펄럭이는 흰색 코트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사랑스럽게 생겼고 귀엽기 때문에 어딜 가도 눈에 띄는 품종입니다. 실내와 작은 공간에 키우기 적합하고 무척 얌전하지만 경계심이 높기 때문에 낯선 소리가 나면 반응하여 짖기도 합니다. 식사를 까다롭게 하는 편이며 대부분의 질병에 취약한 편이라 키울 때 주의를 요하기도 합니다. 주인이 집에 돌아오면 방방 뛰며 반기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으며 눈치가 무척 빠른 편이라 주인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기도 합니다. 매끈한 다리, 좁은 몸통, 깊은 가슴, 곡선으로 되어 있는 엉덩이 쪽, 작은 허리 라인과 긴 꼬리로 무척 아름다운 외형의 품종입니다. 독립적인 성격으로 집 안에서는 조용하며 아이들에게는 상냥하며 다른 개들과 사이가 좋습니다. 토끼와 가재를 사냥하던 사냥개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루에 충분한 산책, 운동시간이 필요한 품종입니다. 살루키는 하루에 한 번은 꼭 그들의 한계치까지 운동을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선천적으로 음식을 많이 가리는 편이며 깃털같이 풍성한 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주 여러 차례 동안 빗질을 해주어야 합니다. 고대 이집트까지 기원이 올라가는 몇 안 되는 품종 중 하나로서 최고의 아름다운 개 중 하나입니다. 푸들은 아름다움보다 귀여움이 더 특징인 품종이긴 하지만 성격, 크기, 모질, 지능에 이르러 현대 반려견의 다양한 요구 조건을 거의 모두 충족시키기 때문에 최고로 선호되는 반려견 중 하나입니다. 치료견의 역할도 할 수 있는 종이며 의외로 털 또한 거의 빠지지 않는다는 관리의 편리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훈련성으로 평가되는 지능에 있어서는 탑삼 안에 들 정도로 뛰어납니다. 초보자도 키우기 쉬운 품종이지만 생각보다 높은 운동 요구 수치를 가지고 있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본래 대형견이었으나 점차 작게 개량되어 작은 사이즈의 푸들이 널리 퍼졌고 스탠다드, 미니어처 등으로 이분화하기 시작하다가 토이 푸들이라는 분류까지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대부분의 푸들이 아마 토이 푸들일 것 같네요. 얼굴만 보면 아름답다고는 말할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독특한 외관과 매력으로 높은 순위를 차지한 차우차우입니다. 중국의 문화 대혁명 때 못생기고 쓸모없는 개라고 매도당해 홍위병들에게 다른 개들과 함께 아무 죄도 없이 마구잡이로 학살당한 슬픈 역사를 가진 품종입니다. 덕분에 소수가 서양으로 반출되어 오히려 더 서구에서 인기를 끌게 된 독특한 사연의 중국 고유 견종입니다. 사교적이지 못하고 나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성격의 품종이지만 가족들을 보호하는 데는 헌신적인 성격입니다. 낯선 사람들에게 냉담한 편이기 때문에 이러한 습성을 토대로 집과 가축을 지키는 감시견으로 적합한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독일 빅토리아 여왕이 가장 좋아하는 품종이었던 포메라니안은 곰돌이 컷 등으로도 한국에서 유명하며 가장 예쁘고 사랑스러운 품종 중 하나인 견종입니다. 풍성하고 솜털 같은 이중털을 가지고 있고 여우 같은 얼굴이 특징이며 짙은 붉은색의 털이 일반적이지만 검정 또는 흰색 털, 심지어 초콜릿색을 가진 포메라니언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작은 체구라는 점을 가끔 까먹는지 간혹 큰 개를 공격하거나 짖을 때도 있는 귀여운 면이 있습니다. 매일 산책을 시켜주는 것이 권장되며 동네 한 바퀴 정도의 운동량이면 아마도 포메라니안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리가 쉬운 편에 속하지만 식사가 다소 까다로울 수 있고 활발한 성격 때문에 비만이 되는 경우는 적다고 합니다. 오스트랠리안 셰퍼드, 오시라고도 불리우는 이 견종은 양치기견과 안내견으로서의 본능이 무척 강한 품종으로 보더콜리처럼 하루 종일 일해도 지치지 않을 정도의 체력이 강한 견종입니다. 활기가 넘치는 성격으로 행동이 재빠르며 주의 깊고 주인에게 충성심이 높습니다. 다른 목양견들처럼 영리하며 공격적이지도 않는 훌륭한 성격입니다. 싸움 자체를 좋아하지 않는 성격이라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온순합니다. 엄청난 활동량 때문에 다양한 놀이와 훈련을 항상 시켜줘야 하고 그만큼 그에 상응하는 능력을 보여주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사모예드보다 아름다운 하얀색 코트를 가진 품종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폭신한 털과 말려져 있는 꼬리를 가지고 있고 입 주변은 살짝 올라가 있어서 세미 스마일이라고 불리웁니다.
북쪽에서 발견된 품종답게 털이 두껍고 거칠고 꼿꼿하며 속털은 많은 잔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친근한 성격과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고 천막 같은 곳에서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른 견종과 잘 어울리며 성격이 좋기 때문에 기르기 쉬운 품종에 속합니다. 활동량은 많은 편이라 충분한 운동을 시켜주는 것이 권장되며 너무나도 근사한 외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키우고 싶어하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시 대형견이다 보니 충분한 공간과 시간, 정성이 필요한 품종입니다. 이걸 모두 감당할 수 있다면 최고의 반려견이 될 수 있는 사모예드가 가장 아름다운 강아지 일 위에 선정되었습니다.